아이,
막걸리 좋지.
아유, 맛이 좋구만.
아유, 살겠구만.
많이들 드시오.
아, 나 자네 어디 가세요, 뭔가. 빨리 안 해.
신동아, 많이 먹어.
응. <laughs> 누나도 많이 먹어. <clears throat>
한창 클 나이에 겨우 주먹밥 하나라니. 어, 신동아, 이거 더 먹을래?
아, 아유, 아니에요. <clears throat> 접주님 드세요.
아이, 괜찮다. 어째 난 속이 더부룩해서.
어,
아이, 자, 어서.
아, 아이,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자식, 안 줬으면 서운할 뻔했구나. 그나저나 보부상 놈들은 대체 누구 편이요? 관군무리에 은근슬쩍 섞여 있는 거 몇 번이나 봤수다.
음. 대대로 위정자들의 행동대장을 해온 놈들이니 그럴만도 하지.
조금 보수, 죄다 권력에 빌붙어 사는 진드기 같은 놈들.
난 아니에요, 진드기.
말 좀 가려서 하세요. 이 중에 초군 포수하다 농사꾼 된 사람이 하나도 없을 줄 알아요?
내가 틀린 말이라도 했습니까?
틀린 말은 아니래도 그렇다고 싸잡아 단정지을 만한 말도 아닌 것 같네. 하, 실은 신동이 아버지가 나무꾼이었는데 벌목하다 걸려 관군에게 맞아 죽었거든.
어, 어...
우리 아버지도 포수였는데요.
포수였소. 이소사 아버지가.
아, 그, 그, 그게...
어, 어, 누나, 같이 가.
대체 저 여인의 정체가 뭐요?
재인 출신 신백정인데 관군에 협조하지 않은 포수를 아비로 갓바치를 남편으로 두었었지.
어, 어쩌다 과부가 된 겁니까?
보다시피 저리 미색이 뛰어나니 동네 양반 하나가 겁간을 하려 했나 보오. 이를 만류하던 남편이 맞아 죽자 저 아이 아비가 향반놈을 쏘아 죽이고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네. 그 충격으로 반실성에 여기저기 떠돌며 천대받던 아이를 우리가 거둔 것일세.
음, 무예 실력이 출중한 게 다 뼈저린 복수심 때문이었군요.
오로지 살려고, 아니 죽기를 각오하고 칼을 잡은 아이네.
나는 그런 줄도 모르고.
잊을만 하면 꼭 옛날 생각나게 한다니까. 내가 뭐 과부가 되고 싶어서 됐나? 또 여기 모인 사람들은 다 농민군이 되고 싶어서 됐어? 신동인 왜 고아가 됐는데? 망할 놈의 세상. 어, 어, 아, 접주님.
예서 뭐하고 있나?
아, 아, 그냥 달 구경하고 있었어요.
신동이는?
아, 배탈이 났는지 볼일 보러 갔어요.
에이, 급하게 먹더라니까.
긴장되나 봐요. 우릴 진압하러 전라 감영군만 온 게 아니라 보부상들이 이끄는 향병 수백 명도 합류했다면서요?
그렇다 하더군.
그 소문을 듣고 부쩍 겁이 났나 봐요. 아직 애잖아요.
다들 비슷한 마음일 걸세. 변변한 무기 하나 없이 관군과 맞서야 하니까. 하지만 반드시 우리가 이길 것이네.
그럼요. 꼭 이길 거예요. 그놈들이 황토현에 발들인 걸 후회하게 만들어주자고요.
이를 말인가. 일단 관군들은 우리의 오합지졸로 보고 있으니 그걸 역이용하면 충분히 승산이 있네. 그래서 이번엔 신동이를 전략적으로 활용할 생각이네.
어, 신동이를요?
<laughs> 두고 보면 알 걸세. <laughs>
야이 조정의 개들아! 밥값을 하려면 제대로 해라! 양반의 앞잡이냐? 백성의 공적이냐? 잡으라는 탐관오리나 안 잡고 농민군 뒷공무니만 쫓아다니는 게 니들이 할 일이냐? 벌써? 왜? 막상 싸우려니까 겁이 나느냐? 관군도 별거 아니구나! 어중이 떠중이 관복만 입으면 다 관군이냐? <laughs> 우리는 농군이다!
굶주리고 추위에 떨며 저잣거리에 내몰린 아이들을 사지로 몰아넣는 작당들을 나몰라하는 너희 놈들이 정녕 백성을 위한 관군이더냐?
양반님은 입이고 상노님은 주둥이냐? 에 젠장!
힘없는 잔반들이 흙을 파먹고 풀뿌리로 연명할 때 호의호식, 남아도는 음식이 썩어가도 굶주려 죽은 백성들의 재상에는 침만 뱉는 이 무지막지한 놈들아!
예라이! 염병 땀병의 갈아버리 속병보다 더 더럽고 징글징글한 관병들아! 어, 어! 관군들이 움직인다!
내가 신호를 보내면 작전대로 저들을 유인하시오.
관군들이 움직인다!
다들 흩어져 은신처로 피하시오!
신동아, 누나 뒤에 딱 붙어있어!
후퇴! 후퇴!
신동이의 도발로 관군들을 유인하는 작전은 대성공을 거두었다. 첫 승전고를 올린 정읍 황토현 전투. 이후 장성 황룡전 전투에서도 우린 보란듯이 조정에서 내려보낸 경군을 물리쳤다. 이방원 접주가 개발한 장태라는 신무기가 큰 도움이 되었다.
아, 많이들 드시게. 아, 다들 장하고 고맙소.
모두 장태장군 덕분입니다. 장태장군 만세!
만세!
<laughs> 아, 그만들 하시게. 뭐 대단한 일이라고.
대단하고 말고요. 어찌 그런 생각을 다 하셨습니까? 닭 잡는 장태로 적을 잡다니요. <laughs>
<laughs> 따지고 보면 우리 이소사 덕분이네.
아, 네?
일전에 이소사가 닭장에 계란을 가지러 들어갔다가
아, 아, 접주님, 아, 저 그때 안 울었어요.
어? 누나 울었어?
아, 아니라니까.
<laughs> 이소사가 운 게 아니라 어미닭이 꼬꼬대 꼬꼬 울더라고. 자기 알을 가지러 온 몹쓸 인간들을 경계하는 거지. 닭한텐 대살 촘촘히 엮어 만든 장태가 가장 안전한 세상 아니겠는가. 그때 문득 떠오른 생각이었네. 장태를 크게 만들어서 그 안에 솜이나 집단을 채워 넣으면 어떨까? 처음엔 반신반의했는데 막상 굴려보니 화살이나 총탄을 막아낼 방패도 되고 옆에 꽂은 낙과 칼이 살상 무기까지 되지 않았겠나.
탁월한 생각이었습니다. 우리 이소사가 일 등 공신이구만. 응, 박수! <laughs>
이소사 만세!
장전사 만세!
아, 참.
형님, 삼촌들 <laughs> 한판 제대로 놀아봅시다.
얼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리가 났네.
그날 우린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았고 그런 꿈 같은 나날들이 영원히 계속될 것 같았다. 농번기라는 복병을 만나기 전까지는.
아이, 그 집에 간다고?
에이, 그래요. 집에 갈게요. 사람이 주제를 알아야지. 우덜이 할 수 있는 일은 딱 여기까지가 한계요.
워메? 논밭 묻혀두면 벌받아 이 사람아.
아이, 그래도 대사를 앞둔 마당에 집에 갈란다고?
하, 대사? 대사가 뭔디? 에? 우리 농사꾼한테는 말이야, 영농이 대사요. 그보다 더 큰 일이 뭔디? 에?
맞아. 시방 무엇이 중헌지 모르.
아이, 우리 집도 일할 사람은 그 시기 나밖에 없는데.
그러면 같이 가세. 먼 혁명보다 가까운 논일이 더 걱정 아닌가.
정읍 황토현, 장성 황룡촌 두 번씩이나 이겨먹었은 게 우리는 할 만큼 한겨. 아, 그런 게 그냥 박수치고 싶을 때 떠나나가. 에? 아, 가세.
그러세. 응.
아이, 아이, 나도 같이 가! 어이, 김가! 그, 저, 장비부터 챙기!
아, 나 나는 갈라 그러면 또 기다려봐.
오늘 밤에 뭐더냐?
배가 아픈가.
아이, 농사 지으러 가야지.
사람들이 우르르 빠져나가는데 농사철이라 어떻게 막을 수도 없고 전주성에 무혈 입성하면 뭐합니까?
지금부터 정신 바짝 차려야 하네. 말이 무혈입성이지. 초토사 홍계훈이 전라 감영군을 데리고 잠시 성을 비운 사이 우리가 운 좋게 거저 들어온 셈 아닌가.
그렇긴 한데
내 생각엔 조정에서 화약을 맺자고 할 걸세.
지레 굴복하자는 겁니까?
아니지. 농번기, 기강이 해이해진 틈을 잘 메꾸자는 거지. 무엇보다 집안 싸움에 끼어들어 이 속을 챙기려는 외적들을 조심해야 할 것 아닌가.
시커먼 속셈은 청국이나 일본이나 다 똑같습니다.
그들이 우리를 이용해 내정을 장악하기 전에 일단 여기서 멈추세. 대신 각 지역에 집강소를 세워 행정과 치안을 우리가 관장하면 조정에서도 함부로 움직이지 못할 걸세.
알겠습니다.
그렇게 농민군은 자진 해산했으나 끝내 청일전쟁이 일어났고 추수가 끝날 무렵 다시 시작된 이 차 항쟁의 적은 일본이었다. 최신식 무기로 무장한 경군과 일본군 연합군대와 무려 이만에 달하는 우리 농민군의 첫 격전지는 공주 우금치였다.
저기 토벌대가 오고 있어요. 대포며 총이며 무기가 어마어마해요.
이만 대군의 죽창이 이대로 꺾여야 하는가? 하늘이 무심하군.
그래도 싸워야지요. 여기서 물러설 순 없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벌써! 일본군을 몰아냅시다!
동지들, 반드시 살아서 다시 만납시다!
우린 이 우금치에 뼈를 묻겠습니다!
명령이요, 반드시 살아남으시오!
솔잎과 댄잎이 파르라니 봄인 줄 알고 찾아왔는데 이 눈이 펄펄 흩날리니 송죽이 나를 속였었구나. 우린 우금치에서 무참히 패배했고 수많은 동지들이 죽었다. 춥지? 조금만 참아. 이 고개만 넘어가면 석대벌이야.
우리 이길 수 있을까? 너무 많은 사람들이 죽었어.
울지마, 신동아. 그들은 반드시 우리가 흘린 핏값을 배로 지불받게 될 거야.
우금치에서 그렇게 속수무책으로 무너질 줄이야.
신동아, 두렵니?
아니, 그냥 슬퍼.
우리가 바라는 게 뭔데? 그저 굶어 죽지 않으면 되는 건데 그게 반역이고 반란이야?
우리가 틀린 게 아니야. 그들이 못난 거지. 두고 봐. 그렇게 열강에 기대어 보면 종국에는 그들에게 먹히고 말 테니까.
토벌대가 포위해 오고 있는데 우린 갈 곳이 없네.
그래, 여기가 막다른 길이다. 토벌대에 잡혀 죽나, 싸우다 장렬히 죽나.
어, 어, 누나!
난 틀렸어. 다리가.
누나! 다리 다쳤잖아. 피가 계속 나는데 걸으면 안 되는 거잖아.
내가 가야 네가 가잖아. 미안해. 난 여기까지인가 봐. 지금부터 너 혼자 가.
싫어. 어떻게 누나 두고 혼자 갈 수 있어? 내가 업고 갈게.
어서 가래도. 토벌대가 금방 올 거야.
나 혼자 안 간다니까. 우리 끝까지 같이 가자고 했잖아.
난 괜찮다니까. 절대 안 죽어. 그러니까 어서 석벌대로 가.
누나, 누나,
빨리 가란 말이야.
누나! 먼저 죽는 사람은 반칙이다.
신동아, 신동아, 끝까지 함께하지 못해. 미안해.
아이!
죽었나?
숨을 쉬지 않아. 젠장! 이로써 동비 수괴들과 그 측근들은 전멸인가?
아마도. 전봉준이 놈은 목이 잘렸고 김개남이 놈은 처형장에서 갈갈이 찢겼지.
무안접주 배상옥도 현상금의 눈먼 옛 동료의 밀고로 정살! 손화중도 주변 사람의 고발로 체포돼 처형!
이방원은 대원군이 손을 써서 일단 풀려났는데 새로 부임한 전라감사 이도재가 또 잡아들여 외아들이랑 같이 처형시켰지.
속이 다 시원하군. <laughs>
그나저나 전연을 살려서 압송하지 못한 책임은 누가 진다? 숨만 쉬어도 좋으니 조선 팔도를 끌고 다니며 동학수계의 실체가 고작 저 미친 여자라 선전하기 딱 좋은데 말이지.
제 불에 지쳐 죽은 걸 어쩌겠나. 저 도끼 서린 얼굴 좀 봐.
아우, 소름 끼쳐.
죽어서도 복수할 여자니 일단 나갔다가 날 박는 대로 처리하세.
그러세.
<laughs> 겁쟁이들. 어, 어, 아, 이게 나로구나. 이소사, 애기, 꽃보니, 달림이가 고문으로 만신창이가 됐네. 불쌍한 것. 하지만 장애, 잘 살았고 잘 죽었어. <laughs> 다들 그렇죠?
때를 만나서는 천지가 모두 힘을 합치더니
운이 다함에 영웅도 스스로 도모할 길이 없구나.
백성을 사랑하고 의를 세움에 나 또한 잘못이 없건만은.
나라를 위한 붉은 마음을 그 누가 알까?
정말 우리 다시 만나게 됐군요.
누나, 이제 무승부지? 그 누구도 반칙하지 않았고 배신하지도 않았으니까.
그럼.
우리 비록 이 세상에선 얼어붙은 땅 동토에서 살다 죽었으나 후세 사람들에게는 달과 같은 존재가 될 걸세.
달이요?
달이요?
달은 밝을 땐 보이지 않지만 어두워지면 당당히 빛이 되어주네. 그게 바로 우리 민초들의 저력 아니겠는가. 실패한 혁명이지만 우린 패배하지 않았다.
얼어붙은 땅에도 봄은 오고.
구름에 가려진 달은 잠시 보이지 않을 뿐 사라지지 않는다.
우리 잘 살았고 잘 죽었다.
자, 그럼 이제 가볼까요?
가보세, 가보세! 태평성대를 누리러 향꾼에 가보세!
향꾼에 가보세!
오늘 못 가면 내일 가고, 내일 못 가면 모레 가고, 언제든 가보고 또 가보네!
아이싸!
아,
<laughs>